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천수산약초연구회 부설연구소의 박종철 연구소장입니다. 오늘 이 날씨도 좋고 아주 공기도 맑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국립수목원에 와서 같이 무슨 산약초가 있는지 또 그 산약초 효능은 뭔지 같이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국립수목원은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데요. 특히 국립수목원은 우리 산림청 소속의 국립연구기관입니다. 1999년에 개원을 했고요. 여기에 여러 가지 기관이 있는데 안에 전문 전시원이 있습니다. 전시원이 19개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지금 여기와 같은 약용식물원이라든지 만병초원이라든지 수생식물원이라든지 또는 원추리원, 그다음에 침엽수원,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 구획이 분명히 되어 있는 이런 전문 전시원이 19개가 있고 있습니다. 특히 국립수목원은 광릉수목원으로 많이 부릅니다. 이쪽이 광릉이기 때문에. 그런데 광릉자가 붙어있는 아주 특산 식물이 여러 개 있습니다. 42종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광릉 요강풀, 광릉이 이름 붙어 있죠. 아주 여기에만 자라는 것이죠. 특히 광릉 물풀의 나무 이런 것처럼 광릉의 특산 여기에만 자라는 이 식물들이 42종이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이제 지금부터 약용식물원에 있는 아주 재미있는 우리 산약초를 보면서 그들의 효능이나 또 어떻게 생김새가 어떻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공부하도록 할까요? 이제 여기 보시면 큰 이 나무가 있습니다. 그죠? 보통 우리 약용식물은 이 풀 종류가 참 많습니다. 이 초본류가. 그런데 목본류, 나무도 많이 있거든요. 나무는 보통 보면은 나무 껍질이나 열매 이런 걸 쓰는 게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은 느릅나무입니다. 느릅나무인데 느릅나무 종류가 보통 쓰는 것은 세 가지가 있어요. 참느릅나무, 당느릅나무, 그 다음에 얘 같은 느릅나무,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 외에 왕느릅나무라고 있는데, 왕느릅나무의 그 나무 껍질을 우리가 보통 유백피라 해서 약으로 씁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은 느릅나무입니다. 이 느릅나무의 이 나무 줄기 껍질을 벗겨서 쓰는 것을 유백피라는데, 이 유백피는 이제 약초에서 어디에 쓰느냐면은 소변을 쉽게, 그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그 이뇨작용이 있으니까 우리가 부종을 좀 몸이 붓는다 이럴 때도 좀 좋겠죠. 그 다음에 잠이 안 올 때도 좋고요. 그 다음에 가래를 없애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백피가 또 먹는 것 외에 이를 찧어서 피부에 바르면 피부병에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 식물이 있으면은 이제 이 약재는 그 식물의 어느 부위를 쓰는 것이 약재가 되겠죠. 예를 들면 인삼 같으면은 뿌리를 쓰죠. 그래서 이제 뿌리를 써야 되고, 우리가 칡 같으면은 칡도 뿌리를 쓰죠. 그러면은 칡을 쓰게 되면은 약재 이름은 뿌리를 쓰기 때문에 갈근이라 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약재 이름하고 식물 이름하고 다를 수도 있고요. 그다음 인삼 같으면은 식물 이름도 인삼이고 뿌리를 쓰는 약재 이름도 인삼이죠. 같은 경우도 있고. 이와 같은 것은 이것은 느릅나무인데 여기 껍질, 요 줄기 껍질을 약으로 쓸 때는 이름이 유백피가 됩니다. 그 피자란 것이 나무 껍질이란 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두충피 또는 오가피, 그 피라는 것은 나무 껍질을 벗겨서 약으로 쓰죠. 우리 계피처럼, 육계처럼 그죠. 예, 여기 보시는 것은 산사나무입니다. 산사나무는 나중에 여기에 꽃이, 하얀 꽃이 피고 나중에 가을 되면은 빨간 열매가 맺어요. 근데 이 빨간 나무를, 열매를 약으로 쓰거든요. 그것 이름이 산사자입니다. 이 자라는 것은 열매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산사나무의 열매를 약효 쓸 때는 산사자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술 중에 산사춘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술 종류가 있는데 그 산사춘이 바로 그 속에 산사나무 열매를 넣었다 해서 산사춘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산사나무 열매 산사자는 소화에 좋습니다. 그래서 소화를 잘 시키고요, 복통에도 좋고요. 특히 뭐 어혈을 없애는 한방에서 그런 작용이 있어가지고 널리 씁니다. 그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중국에 자주 가보신 분 알 겁니다. 길거리에 가시다 보면은 길거리에서 리어카나 자전거에 뒤에 빨간 이런 짝대기를 탕후루.
탕후루. 네.
그렇습니다. 아, 잘하십니다. 아, 우리 박 PD님 잘하십니다. 탕후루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속에 빨간 열매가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탕후루가 있는데 그것은 100% 다 모두 산사자입니다. 산사자인데 그 산사자를 먹으면은 아주 좀 시고 보통 먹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것을 설탕에 졸여 가지고 말려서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길거리에 가면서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저도 가서 신기해서 하나 사서 먹어봤는데, 아, 이거 저하고는 아주 맞지가 않아서 먹자마자 그것도 뱉어냈습니다. 아무튼 중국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길거리 음식 기호품이 바로 요 산사나무 열매인 산사자입니다. 근데 오늘 이 나무를 보니까 아직도 신기하게 여기 보면은 나무 줄기에 올라가는 넝쿨처럼 덩굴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 보면은 요 나무 큰 줄기에 잎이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보통은 요 가지에 잎이 나겠죠. 근데 생태학적으로 아주 신기하게 큰 나무 줄기에 잎이 바로 나서 아주 신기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침에 아주 좋은 우리 나무의 생태학적인 것을 우리 팀에서 발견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